고전소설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 한번 다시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학의 일상화를 꿈꾸는 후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고전소설 한 편 볼 거예요. 자, 여기서 고전소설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 한번 다시 이야기합니다. 현대소설은요, 내면 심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고전소설은 내면 심리를 거의 적지 않죠. 그러니까 고전소설에 내가 줄거리를 다 기억하겠다, 요걸 버리셔야 오히려 더 편안할 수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줄거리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는 송나라고요. 뭐 고전소설은 중국을 배경으로 하는 경우가 많죠. 여기서 이제 송나라로 나오고요. 열왕이라는 땅이 있는데 그 땅에 처사 장취가 있어요. 장취가 있어요. 근데 제목이 장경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장취는 아마 선생님이 봤을 때는 아버지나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자, 아니나 다를까 장취라는 사람이요, 여공의 딸과 혼인을 했대요. 근데 자식이 없었어요. 고전소설의 전형적인 거 아닙니까? 그럼 뭐 할까요? 아들이 없어요. 그럼 어딜 가죠? 절로 가죠. 그래서 부인이 천축사라는 절에 가서 공양을 합니다. 그리고 태몽을 꾸죠. 그리고 당연히 누굴 낳을까요? 아들 경을 낳는 겁니다. 정말 상투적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장경이 7살 때요, 도사가 관상을 봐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 부귀공명은 하겠다. 하지만 젊었을 때 운이 불행해서 어버이와 이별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버이는 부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장처사가 장경의 성명을 써서, 이름을 써서 옷깃에 감춰둡니다. 왜? 어버이와 이별한다고 했으니까 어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름을 써놓은 거예요. 옷깃에다가. 자, 이때 예주의 자사 유간이 낙양을 침략하였다가 형세가 불리하자 열왕으로 가서 노약질을 하는 거예요. 지금 헤어질 때가 왔다 <laughs> 생각 드시죠? 관상을 보고 도사가 7살 때 헤어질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누가 나와요? 유간이라는 나쁜 인물이 나오네요. 그래서 노략질을 해요. 그리고 장처사는 유간에게 잡혀가서 장수가 돼요. 그리고 부인은 피난 중에 경을 잃어버려요. 그리고 진어사집에 머물죠. 부모님하고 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유간이 망하자 장처사는 이제 유배를 당하고요. 장경은 걸식을 해요. 빌어먹다가 관노가 누군지는 알죠? 관아에 있는 노비인데요. 관노인 차영의 사환이 됩니다. 사환은 심부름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작품은 장경이 부모님과 헤어져서 뭐 한다? 어린 시절에 굉장히 고생을 하겠죠. 그러면 여기 누구 나와야 돼요? 조력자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제 차영의 사환이 됐는데 장경이 기생 초운의 도움을 받아요. 누구요? 기생 초운의 도움을 받거든요. 그러다가 소목사를 따라서 목사입니다. 황성으로 가게 되고 거기서 능력을 인정받아요. 그래서 벼슬길에 오르는 거죠. 됐죠? 고난을 극복하고 벼슬길에 오릅니다. 그리고 원수가 돼서요. 여기서 원수는 enemy가 아닙니다. 제너럴이에요. 원수가 돼서 장수가 돼서 남이적을 멸하고요. 그 다음에 황성으로 돌아가는 길에 초운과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이제 고마움을 표현하겠죠. 그리고 한림학사가 된 후에 왕승상과 절도사의 딸을 부인으로 삼습니다. 부인 2명 됐죠. 이때 서용 등이 모반을 또 해요. 그래서 장경은 이제 대원수가 돼서 그들을 항복시키고요. 그러니까 뭐 누가 모반을 했느냐 이런 거 볼 필요 없다고요. 계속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장경이 그 문제, 국가적 위기를 해결하면 됩니다. 당연히 그렇죠. 자, 그리고 돌아오는 중에 누구 만날까요? 누구랑 헤어졌죠 지금? 부모랑 헤어졌잖아요. 엄마 아빠 만나야죠. 그래서 먼저 아버지를 만나요. 그래서 그 원통함을 풀어주기를 청하니까 상이, 여기서 상은 황제겠죠? 장처사를 초국공에 봉해줍니다. 그리고 도중에 또 엄마도 만나거든요. 그럼 엄마 어디 있었다고 했죠? 진어사의 집에 있었다고 했는데 어머니가 신세를 졌던 진어사의 딸 진소저를 아내로 맞이하는 거예요. 그럼 부인이 몇 명이 됐어요? 3명 됐고요. 그리고 초운은 첩이에요. 자, 상은 임금입니다. 장경을 우승상으로 봉해요. 계속 지금 관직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우승상으로 봉하고 그 뒤 장경의 아버지가 죽거든요. 그리고 황제도 죽어요. 그리고 이제 태자가 왕위에 오르거든요. 이때 연왕이 장승상을 모함하여 귀양을 보내게 됩니다. 그랬더니 소부인은 이제 초운을 축출하고요. 아, 그러면 부인 3명 중에 나쁜 부인이 하나 있었던 거죠. 보통 그래요. 그렇죠? 우리가 어떤 부인이 여러 명 있을 때는 나쁜 사람이 하나 끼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소부인이 나쁜 거죠. 이 소부인 누구겠어요? 아까 절도사 딸이 있다고 했죠? 그 사람인데 얘가 초운을 못마땅히 여겼던 거예요. 왜냐하면 초운을 이뻐하거든요, 장경이. 그래서 초운을 축출하고요. 연왕이 왕위를 빼앗습니다. 연왕이 장승상도 모함했는데 이제 태자가 왕위에 올랐는데 그 왕위를 빼앗은 거예요. 그리고 장경은 탈출해서 초운을 만나고요. 형주에서 군대를 일으켜서 황제를 뭐 해야겠어요? 복위시킵니다. 그리고 장경은 연왕이 돼서 소부인을 벌하고요. 황상은 초운을 정숙 왕비로 봉해줘요. 초운의 위상을 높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연왕 장경 부부가 죽고요. 세자가 왕위에 오르니까 대대의 부귀가 바로 비할 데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손들도 엄청 부귀영화를 누렸다 이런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줄거리가 전체적인 사건이 자세하게 생각이 안 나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장경전이 너무 어려워요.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장경이 어린 시절에 헤어져서 여러 등장인물들의 도움을 좀 받고 그리고 높은 위치에 올라서 나중에 행복하게 살더라. 근데 그 곳곳에 누가 나와야겠어요? 악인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게 여러분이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핵심 포인트를 먼저 잡고 우리가 중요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영웅소설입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겠죠? 영웅의 일대기를 그리는 영웅소설의 보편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요. 사건의 기본 축은 혼사 성취, 부인이 3명에 첩이 하나였었잖아요. 그리고 군담적 소재를 통해서 충의 실현에 있습니다. 군담적 소재가 결국 뭐예요? 싸우는 거예요. 그게 이제 중심축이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부처에게 기도를 해서 자식을 얻었죠. 그리고 태몽을 통해서 출세를 예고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장경의 비범성에 대한 복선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영웅 소설이 대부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장경이 충의 실현에 대한 보상으로 어느 자리에 오르죠? 왕자리까지 올라가요. 연왕의 자리까지 올라가니까 전형적인 공명 획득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다음 마지막이 주인공의 하층 체험을 중요하게 다뤄줘요. 관노의 심부름꾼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좀 독자성을 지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주요 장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 이제 누명을 쓰고 만리 적소에 가니 어느 때 서로 볼런지 부인은 각각 자녀를 거느려 보증함을 바라노라 하고 또 초은을 불러 가만히 이르되 왕부인은 무에 무덕하고 진부인은 어질거니와. 그러니까 왕부인은 무에 무덕이니까 해도 없고 덕도 없어요. 그냥 노멀한 거고요. 진부인은 어진 품성을 갖고 있다는 거겠죠. 근데 소씨는 천성이 편벽되니, 편벽이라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니까. 그래서 각별 조심하라. <laughs> 뭐예요? 지금 초은한테 새 부인에 대한 평가를 다 내리고 있어요. 왕부인은 그냥 괜찮은데 진부인은 또 어질지. 근데 소씨가 조금 그러니까 너 조심해 라고 하고 떠날새 새 부인이 흐느끼며 말하기를 상공은 보중하사 누명을 신설하시고 시 돌아오심을 주야로 발원합니다. 밤낮으로 기도하겠다 이거야. 하며 누수 여우하건을 했으니까 눈물을 흘리는데 마치 비처럼 흘린다는 거고요. 승상이 위로하고 발행하니라. 원래 소씨는 초은의 지모와 승상의 애중함을 시기하여 매양 해코자 하더니 마침 승상 없는 때를 타 개교를 생각하고 시비 춘향을 불러 초은의 필적을 도적하여 서간을 위조하고 초은의 사환 손침에게 후히 뇌물을 주어 말하기를 내 이 서간을 가지고 병마 총독 정사운에게가 여차여차하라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제 모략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알겠죠? 그러니까 이 소설이 영웅소설이라서 군담 이야기도 나오긴 하는데요. 많은 이런 애정 부분들도 많이 나온다. 요거까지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게요. 안녕.